안녕하세요. 더 좋은 집의 박진희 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경기도 광주시 양벌리에 위치한 복층 세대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주변 아파트 상권을 이루고 있어서 인프라 형성이 잘 되어 있는 곳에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되십니다. 초등학교 도보로 이용 가능하시고요. 버스 정류장, 일반 버스, 광역버스 정류장까지 도보 10분 내외로 모두 이용하실 수 있고요. 경기 광주역까지 자차 10분 내외로 이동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큰 도로 완만하게 올라오는 곳에 위치한 복층 세대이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전용 20평, 실사용 60평을 사용하시는 복층 세대입니다. 총 방이 5개까지 나올 수 있는 복층 세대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필로티 주차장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 세대는 안쪽으로 개별 창고 세대별로 갖춰져 있는데요. 꽤 넓은 크기로 되어 있고요. 층고도 높게 되어 있어서 차량용품, 그리고 레저용품 또는 아이들 자전거 등 충분히 보관하실 수 있는 공간 되어 있습니다. 주차하시고 공동현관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계단 밑 공간도 꽤 넓은 크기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 공간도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 나오고 있고요. 엘리베이터는 설치되어 있습니다. 또한 CCTV 설치되어 있고 이쪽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는 티센크루프 사용 중에 있고요. 이제 복층 세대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 전실부터 보시도록 할 텐데요. 바닥은 이렇게 디자인 타일로 포인트를 준 폴리싱 타일 들어가 있고요. 좌측으로 띄움 시공되어 있어서 데일리 슈즈 공간 충분히 나오고 있습니다. 신발장은 화이트톤 색한 신발 수납장 들어가 있고요. 우측으로 일괄소등 스위치 들어가 있으며 넓은 타일로 해서 답답함 없는 전실 공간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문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 불투명 유리로 해서 프라이빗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중문 열고 들어오면서 바로 마주하는 방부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방 침실 공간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자녀방으로 사용하시기 좋을 듯한 크기고요. 우측으로 침대 놓으시고 책상, 붙박이장, 수납 공간 만드셔도 좋을 만한 공간 나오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환기창도 넓게 들어가 있고요. 벽은 모두 화이트 톤의 벽지로 깔끔하게 마무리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방 크기는 적당한 사이즈의 작은 방으로 보시면 되십니다.
자, 공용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욕실인데요. 바닥은 이렇게 포세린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요. 양변기, 세면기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거울 수납장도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 좌측으로 보시면 해바라기 샤워 욕조까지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벽면은 베이지 톤의 타일로 마감해 주었고요. 환기창은 따로 준비되어 있지 않습니다. 환기구 통해서 환기 시켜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거실 공간인데요. 주방과 거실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요. 거실 창 기준으로 남향 배치되어 있습니다. 좌우측으로 콘센트 모두 들어가 있어서 아트월이나 소파월 자리는 구분 없이 사용 가능하실 수 있고요. 거실창 남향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에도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고요. 위쪽으로 이렇게 간접등으로 해서 예쁘게 조명 비춰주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보시면 전창 크게 되어 있는데요. 창호는 KCC 이중창 설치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앞 건물 위쪽으로 해서 이제 산 전망도 보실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복층 세대이고요. 전용 20평에 위아래 실사용은 60평 정도 사용하실 수 있는 크기이고요. 쪽으로 전망도 숲 전망까지 확인하실 수 있는 공간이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주방, 아일랜드 식탁을 포함한 디귿자형 주방으로 되어 있는데요. 예쁜 식탁 등 밑으로 아일랜드 식탁 옵션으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상판은 이렇게 우드톤으로 해서 마무리되어 있고요. 좌측으로 보시면 냉장고 자리, 양문형 냉장고 2대 들어갈 수 있는 자리 만들어져 있습니다. 우측으로 수납 공간도 들어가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을 포함한 디귿자형 동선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주방 가구는 모두 화이트 톤으로 마무리되어 있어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벽면은 와이드 롱 타일로 해서 마감해 주었고요. 상판은 이렇게 블랙 톤으로 해서 마감해 주었습니다. 백조 싱크볼 수전 넓고 깊게 설치되어 있고요. 개수대 앞쪽으로 넓은 환기창 들어가 있습니다. 주방 환기 충분히 하실 수 있을 만한 크기로 되어 있고요. 우측으로 보시면 이렇게 하츠 제품의 조리기구와 후드 설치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밑에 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밥솥 놓는 공간 따로 마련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하부장까지 해서 수납 공간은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주방 안쪽으로 해서 다용도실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카키톤으로 해서 문 프레임 설치되어 있고요. 불투명 유리로 마감되어 있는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이 꽤 넓은 크기로 준비되어 있는데요. 바닥은 이렇게 단차를 두어서 물 쓰실 때 좀 편안하게 쓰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세탁기, 건조기 놓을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나오고 있고요. 안쪽으로 보일러 수납장으로 해서 마무리해 주었는데요. 보일러 시설 보이지 않게 깔끔하게 마무리되어 있는 다용도실입니다. 자, 이렇게 수도시설 잘 들어가 있고요. 위쪽은 상부 쪽엔 수납 공간 하나 더 되어 있고요. 우측으로 보시면 환기창 넓게 들어가 있어서 주방 환기 같이 시켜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창 밑쪽으로 해서 수납 공간 조금 더 마련하셔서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조 주방 설치되어 있는데요. 2구 가스레인지 설치되어 있고요. 냄새나는 음식, 또 오래 끓이시는 음식은 이쪽으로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하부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 만들어져 있고요. 자, 전체적인 주방 모습 보셨습니다. 자, 안방 공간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침대 놓으시고 생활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안쪽으로 보시면 드레스룸, 또 파우더룸, 욕실까지 넓게 마련되어 있는 마스터룸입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시는 마스터룸 모습이고요. 자, 먼저 드레스룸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레스룸은 슬라이딩 도어 들어가 있어서 공간 구분 이렇게 해주었고요. 안쪽으로 시스템 선반 들어가 있고요. 수납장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환기창이 넓게 되어 있어서 옷먼지 빼는데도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마무리되어 있는 드레스룸이고요. 넓은 공간입니다. 이쪽으로 보면 욕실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화장대 간단하게 설치되어 있는데요. 위쪽으로 거울과 의자 준비하셔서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부부 욕실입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바닥 그레이 톤에 반짝이는 펄이 들어가 있는 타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벽면까지 해서 같은 톤으로 해주었고요. 자, 양변기, 세면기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젠더다이와 위쪽으로 거울 수납 공간까지 잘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샤워 공간 충분한 넓이로 만들어져 있는 부부 욕실입니다. 환기창 들어가 있어서 습기 제거나 냄새 제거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부부 욕실 넉넉한 크기로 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아래층에서 사용하시는 세 번째 침실 공간입니다. 보시면 안쪽까지 해서 기역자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침대 놓으시고 수납 공간은 이 안쪽으로 되어 있는 수납 공간 조금 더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창은 양쪽으로 이렇게 창은 양쪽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등도 안쪽까지 잘 들어가 있으니까 안쪽 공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복층 계단 올라가 볼 건데요. 복층 계단 옆쪽으로 보면 팬트리 공간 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계단 밑 공간 활용해 주었습니다. 층고가 높은 건 아니기 때문에 이쪽으로 수납 공간이라든가 반려견 키우시면 이쪽 공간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은 원목 처리 다 되어 있고요. 좌측으로 난간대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계단은 이렇게 꺾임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계단 폭이 낮아서 오르내리시기 편하실 것 같고요. 복층은 층고도 굉장히 높고요. 따로 이렇게 방문을 설치해 주어서 총 방 5개까지 이용하실 수 있는 세대라고 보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복층 메인 거실이 되겠는데요. 안쪽으로 깊게 층고 낮은 쪽은 수납 공간 만들어 주었습니다. 복층도 난방시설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는 것처럼 등 잘 들어가 있으며 이쪽으로 보조 주방도 이렇게 잘 설치되어 있어서 테라스 공간에서 바베큐 하실 때도 유용하게 쓰실 것 같습니다. 자, 안쪽에 복층에 있는 욕실인데요. 복층 욕실도 넓은 크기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양변기하고 세면기 들어가 있고요. 안쪽으로 샤워 공간까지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위쪽까지 층고 높게 복층 화장실 넓게 잘 들어가 있고요. 복층 화장실 욕조 놓으실 수 있는 만큼의 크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복층 안쪽에 있는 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문 설치해 주었고요. 이쪽으로 침실 공간도 충분한 공간 나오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매트리스나 침대 공간 놓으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보면 이렇게 환기창도 와이드하게 깊게 들어가 있습니다. 와이드 창 넓게 들어가 있고요. 복층 안쪽에 또 다른 방인데요. 이쪽은 이렇게 미닫이 문 들어갈 것 같고요. 이쪽도 방 공간으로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는 크기의 복층 세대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층고는 성인 남자분이 걸으셔도 머리가 닿지 않을 만한 크기의 복층 세대입니다. 와이드 창 이렇게 넓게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옅은 그레이톤의 벽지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은 테라스 공간인데요.
테라스 크기 굉장히 넓은 크기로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시원하게 뚫려 있는 전망 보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앞쪽으로 이렇게 숲세권 전망도 확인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넓은 크기로 되어 있어서 이쪽으로 테이블 놓으시고 바베큐 즐기셔도 좋고요. 어닝 설치하셔서 활용하셔도 좋을 법한 크기로 되어 있습니다. 전기시설 물론 들어가 있고요. 공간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층고 높은 복층 방이 많이 필요하신 분들한테 유용한 정보 같습니다. 43번 국도 인접해 있고요. 또한 경기 광주역까지 자차로 10분 내외로 이동하실 수 있는 곳에 위치한 숲세권 전망을 가진 복층 세대였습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더 좋은 집의 박진희 부장이었습니다. 다음 현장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